짠! 언니들도 메이크업 지우고 나서 토너로 얼굴 정도는 한 번씩 하시잖아요.
네.
요즘에는 기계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디바이스에다가
또 우리 보라 씨 또 follow me 한다고 하나 장만했네요.
장만해야죠. 팔로우미 되려면.
네.
팔로우미 인싸가 되려면 또.
그러니까요.
역시.
이걸 하나 띄어가지고 여기 붙여줍니다. 이렇게 띄워주시면요.
되게 신기하다.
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 뭐? 지금 대화하신 거예요?
클렌징 모드. 그냥 닦아내도 좋지만 이렇게 기기를 이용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피부 안에 있는 노폐물들까지 정리를 해준다고 해요.
아.
와, 되게 신기한 기계다.
편해서 좋아요. 그리고
우와. 뭔가 미세먼지 때문에 클렌징에 되게 신경 쓰게 되는데 좋은 것 같아요.
그치, 맞아, 나도.
이게 처음 사용했을 때는 생각보다 잔여물이 많이 나와요. 피부를 맑게 해줄 비타민!
비타민?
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낱개로 포장돼 있어가지고 산화될 염려가 없어요.
그러네.
보이시나요? 쫀! 쫀! <laughs> 집에서 이렇게 홈케어 해주면 하루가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. 비타민C는 손으로만 바른다고 흡수가 안 되는 거 아시죠?
네.
아, 알죠, 알죠. 그래서 피부과 가면 언니들이 이렇게 봉 잡고 있으라고 주잖아요, 이거.
맞아, 맞아요. 봉 잡고 있으라고 하는데.
이렇게 10분간 볼, 코, 턱, 이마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면 돼요. 밝아져! 밝아져! 턱 밑부터 시작해서 귀 끝까지 올려주시면 돼요.
벌써 저렇게 리프팅 관리를 해야겠죠?
해야죠.
아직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?
저 사실 방법을 잘 모르겠어요.
저도 잘 몰라서 잘 안 하는데.
저런 걸 이제 1년, 2년 꾸준히 하다 보면 이제 안 한 사람이랑 차이가 있는 거지.
그럼 해야겠네.
지금 이 얼굴로 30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.
맞아, 맞아.
언니 이 얼굴로.
그러면 얼마나 좋을까.
늦었네.
목까지 케어해줍니다.
근데 저 불빛 반짝이는 건 뭐예요?
파란색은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효과를 주고 빨간색은 얼굴 피부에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.
아.
턱선도 올리고 팔자도 올리고 올리고 당기고 짠! 이렇게 관리가 끝났습니다. 어때요? 정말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?
완전 밝아졌네.
밝아졌어.
신기하다.
어떠셨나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그럼 이번에도 즐거우셨다면 다 같이 follow me!
'Cause I'm the new best thing.